할렐루야. 오늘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16장 말씀부터는 드디어 마지막 심판, 마지막 재앙이 여러분 사람들 가운데 부어지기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때 부어지는 이 마지막 재앙은 바로 짐승에게 절하고 엎드리고 우상을 섬겼던 자들에게 부어지는 것이고, 또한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여러분 처음 있었던 여러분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피조되었던 세계들 또한 그 가운데서 여러분 같이 그 처음 있었던 질서들이 다 무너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 오늘 이 말씀은 여러분 존 밀러 목사님 같은 경우는 모든 성경 가운데 가장 어두운 말씀이 적혀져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만큼 그 가운데 모든 것이 여기에서 무너지고 심판받고 또 회개하지 아니하는 모습들을 통해서 참으로 외형적으로 보여지는 것과 또 그 내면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다 굉장히 안타깝고 또 부정적인 모습들을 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이 16장에 있는 말씀은 여러분 반드시 필요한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져야 되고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먼저 그 악한 것들과 또 하나님 앞에 범죄한 모든 것들이 다 마땅히 받아야 될 그 심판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인데요. 오늘 이 말씀은 그러나 심판의 최종적인 백보좌 심판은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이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범죄했던 것들이 거기에서 있는 모습들이 그 물은 피로 변하게 되고 또 불 가운데 태워지는 것들과 또 거기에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이 이렇게 하나 둘씩 그동안 하나님께서 마치 사전에 징조처럼 보여주셨던 그 재앙들 가운데 회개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당연히 당할 수밖에 없는 그 일들을 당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 여러분 이 대접에 부어지면서 그 재앙이 부어지는데 일곱 개의 대접이 부어질 때 나타나는 그 현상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꼭 깨닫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또 하나님을 진정으로 섬기고 오늘 이 말씀 속에 나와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여러분 진즉에 하나님으로부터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인쳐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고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그 믿음의 증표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만 구주로 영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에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요, 이 재앙이 부어질 때에 여러분 여기에서 천사들과 또 순교자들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모습이 나옵니다. 우리 그 말씀을 함께 읽기를 원하는데 우리 함께 읽을 때 3절과 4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3절과 4절입니다. 시작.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와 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5절도 함께 읽을까요? 5절과 6절입니다. 시작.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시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는 것이 합당하니이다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이 둘째 대접과 세 번째 재앙은 여러분 물이 피로 변하게 되는 사건이 나옵니다. 우리가 이게 물이 피로 변하는 이 사건을 보면 우리가 출애굽 때의 10가지 재앙 중에 첫 번째 사건들이 아마 여러분 가장 많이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래, 이 물이 피로 변하는 이 사건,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살아가는데 여러분 물만큼 참 물 이상으로 더 필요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그죠? 그래서 물은 참 우리 생명의 근원이기도 하고 또 우리 육신이 여러분 70%가 물로 되어 있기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물은 우리에게 소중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물이 피로 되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당연히 살 수가 없는 것이고요. 다 죽어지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것은 여러분 그 우상 앞에 절을 하고 또 거기에서 하나님을 배격하였던, 그래서 짐승을 섬겼던 이들한테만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바다에 살고 있었던 각종 생물들도 또 그 물 가운데 살고 있었던 각종 생명체들도 다 똑같이 그 안에서 여러분 멸절을 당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두 번째와 세 번째 이 대접이 부어질 때 이 부어지는 이 심판에 대해서 여러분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 심판이 부어지는데요. 이 심판을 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천사의 노래를 들어보니 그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공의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롭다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이렇게. 사실은요, 이 물이 피가 되게 하시는 이 사건 사실 어마어마한 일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심이 의로우시도다. 왜냐하면 그 말씀에 보니까 6절 말씀에 우리가 읽은 것처럼 사실 이 짐승을 섬기고 짐승을 따르게 했던 그 모든 것들이 사실 이미 다른 사람들의 피를 흘리게 했었다라는 거죠. 누군가의 피를 흘리게 하고 무죄한 자들의 피를 흘리게 했으니 그들 또한 이렇게 피를 마심이 마땅하고 그렇게 하게 하신 하나님이 의롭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천사들의 노래가, 찬양이 이렇게 의로우신 하나님, 그 피를 마시게 하고 보응하시는 그 하나님에서 찬양을 하니까 보좌에서도 여러분 그 응답이 나오는데, 여러분 이 보좌에서 나오는 응답은 여러분 누구의 응답이겠어요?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을 할 수 있어요. 하나는 보좌에 앉으신 분, 그분은 곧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목소리라고 연상을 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는 바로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걸 말씀하셨다고 말씀없고 생각을 할 수가 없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가 거기에 있는데, 여러분 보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이 누구겠습니까? 보좌 아래에 있는 이들. 우리가 계시록에 일찍이 읽었을 때 보좌 아래에 누군가가 있었는데 거기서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어느 때까지니까 언제까지니까 해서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 탄식하던 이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바로 누구였죠? 바로 복음을 전했던, 그러다가 순교를 당했던 순교자들이 바로 그 보좌 아래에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천사가 하나님의 의로우신 하나님을 찬양을 하게 되는데 보좌에서 그 음성으로 응답하여 주시는 것은 바로 그 보좌 앉으신 하나님이 아닌 보좌 아래에 있었던 순교자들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7절 말씀 우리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7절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의로우시도다라고 찬양을 하는데, 이는 일전에 우리가 계시록을 묵상을 하면서 어느 때이니까 언제까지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탄식하던 이들이 드디어 그 하나님께서 마침내 응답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자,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요, 여러분 드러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라고요? 네, 의로우신 하나님이라고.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출애굽의 상황 속에서 그 첫 번째 재앙도 해석할 수 있는 메시지가 나오는 거거든요. 우리가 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서 물이 피가 되게 되는 이 사건, 바다까지도 피가 심지어 피가 되는 이 사건을 통해서 피를 마시게 하였기, 피를 흘리게 한 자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피를 마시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이렇게 찬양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출애굽 때 그 사건도 왜 나일강이 피로 물드는 것이 이 출애굽의 첫 번째 사건이 돼야 되는지를 분명히 여기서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면 바로 의로우신 하나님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 출애굽 때에 모세가 와서 그 10가지 재앙 중에 첫 번째 재앙이 바로 나일강이 피로 물들게 되는 그 사건. 여러분, 그래서 이 나일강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이집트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강이고, 또 이집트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 신화 속에 굉장히 많은 신들이 이 나일강과 연결이 되어 있는, 여러분, 그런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여러분, 그 강이 피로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물론 영적으로는 이집트에 있는 그 신들이 다 죽은 신이고 살아있는 신이 아니며 하나님께서 내리신 것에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무능력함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나일강을 피로 물들게 하셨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우리가 깨닫는다고 한다면 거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사건을 깨닫습니다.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이 이집트가, 애굽이 여러분 먼저 누군가의 피를 흘리게 했다라는 뜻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도 피를 마시는 것이 마땅한 것을 그렇게 만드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들어 버리셨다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것은 바로 모세가 어렸을 시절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바로 이 히브리 아이들이 여러분 점점점 늘어나고 히브리 민족이 점점점 여러분 강성해지는 것을 보고서는 2살 이하의 히브리 남자아이들은 다 죽이라고 했었던 그 명령이 있었던 것을 여러분 기억을 하실 거예요. 모세가 태어났던 상황이 바로 그와 같은 사건 속에 태어나서 여러분 바구니에다가 그 아이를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것을 깨닫고 그의 어미가 여러분 강가에 흘려보내고 그 누이가 뒤따라가 보다가 여러분 그 애굽의 여러분 공주가 여러분 건져낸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건져내고 보니까 히브리 아이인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공주가 자기 자식이 없으므로 자기 양자 삼아서 자기 아들 삼아서 키우게 된 스토리가 바로 모세의 이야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그 이야기를 보면 아, 우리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 우리는 잠시 놓치고 있었지만 공의의 하나님이 확실하신 거예요. 그 무고한 어린아이들의 피를 흘리게 했었던 그 애굽이 다시금 피를 마셔야만 하는 것이 마땅한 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 그 공의를 실현하신 것이라고 하는 것, 보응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 그 죄를 그냥 간과하지 아니하시고 넘어가지 아니하시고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발견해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살아가는 여러분, 이 대접을 통해서 일어나는 이 심판은 그냥 일어나는 심판, 하나님께서 분노하셔서 그냥 하시는 심판이 아니라 이 진노의 심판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어 가시더라. 억울한 자들의 목소리를 들으셨고 그 기도에 대해서 응답하시며 죄를 지었던 이 세상을 그냥 하나님께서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죄가 무엇인지를 낱낱이 드러내시면서 그들이 무엇 때문에 이와 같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지를 보여주시면서 하나님께서 공의로 심판하고 계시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깨달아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러분 그 공의의 하나님 앞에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서야만 하겠습니까? 여러분 해 아래 의인은 아무도 없다고 그랬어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분의 공의로 심판하시게 될 때에 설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은 유일하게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여러분 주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만이 여러분 우리가 보혈로 덧입혀져서 예수님의 피로 깨끗하게 씻어 씻기는 방법 외에는 다른 방법으로는 여러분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여러분 공의의 하나님 앞에 여러분 우리에게 보혈의 피로 사랑을 베풀어 주신 그 은혜로 여러분 우리가 나아가서 여러분 사랑 가운데 거하는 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오늘 이 말씀이 참으로 기가 막힌 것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공의로 심판을 하시는데, 두 번째 이 심판은 공의의 심판일 뿐만 아니라 필연적으로 이렇게 심판이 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세요. 필연적으로 이들은 심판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 왜 필연적으로 심판이 되어질 수밖에 없느냐? 왜냐하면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도 인치심을 받지 못하는 이자들, 짐승을 섬겼던 이자들, 여러분 여전히 회개하지 않는 것을 봅니다. 우리 말씀 다 같이 읽을 때 다섯 번째 대접 또 여섯 번째 대접 우리 함께 말씀을 읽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읽을 때 8절부터 우리 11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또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여러분, 이 네 번째 대접과 다섯 번째 대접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세요. 여러분, 두 번째 대접과 세 번째 대접이 의로우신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렇게 심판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신다고 한다면, 네 번째 대접과 다섯 번째 대접은 이 인간들이 이와 같았기 때문에 심판을 받아 마땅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 마지막 심판은 반드시 있을 수밖에 없었던, 그래서 필연적인, 하나님께서 안 해도 되셔도 되는 것을 심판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반드시 이런 자를 심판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여러분 심판의 필요성입니다. 그 말씀에 보니까 여러분 그들이 이처럼 사실은요, 이미 그들이 가지고 있는 죄악이 차고도 넘치고 있었어요. 이미 하나님 앞에 범죄했었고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기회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인을 하나씩 떼시면서 보여주실 때는 마치 이것이 예비적인 재앙의 모습을 봐요. 그리고 그 인을 뗄 때의 모든 재앙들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이 재난의 시작에 있는 모든 말씀들을 보여주시면서 아, 이제 시작이 되었구나 알게 해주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때는 돌아올 수 있는 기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일곱 개의 나팔, 그 후에 일곱 번째 인을 뗄 때 일곱 개의 나팔을 받은 천사가 나오게 되는데, 이 나팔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때도 3분의 1씩 여러분 심판을 받고 또 천재지변이 일어나고 또 마지막에는 사람이 여러분 거기에서 병을 앓고 또 그리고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3분의 1도 뭐냐면 그 예비적인 심판과 시작이 일어날 때도 깨닫지 못했으면 3분의 1이 심판을 받는 것을 보고라도 깨닫고 돌아오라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요. 그러니까 이걸 단계적으로 점진적으로 반복적으로 진행을 하시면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무려 이 마지막 때에만 두 번을 더 주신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데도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깨닫지 못한 거예요. 그리고 이 마지막 말씀에 이제는 대접의 심판을 통해서 완전하게 여러분 그들에게 이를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재앙을 부으시는데요. 이 마지막 재앙을 붓는데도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비방하고 하나님을 비방하고 회개했더라 안 했더라? 회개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들은 심판받아 마땅한 존재였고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고, 그들은 아무리 기회를 1000번 10,000번 더 주었다 할지라도 회개하고 돌아올 자들이, 자기의 죄를 깨닫지 못할 자들이었다라는 겁니다. 누군가의 피를 흘리면서도 그것이 잘못된 것인 줄 모르고 그저 자기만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거로 착각하고 있는 자, 하나님을 끊임없이 비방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그런 무도한 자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 바로 이 네 번째와 다섯 번째 대접이 부어질 때 벌어지는 사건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참 다시 한번 회개의 중요성을 깨닫습니다. 여러분, 누가 회개할 마음을 갖게 되는가 봤더니 결국은요, 이 회개를 할 마음이 생겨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것이 내 잘못이구나 라고 깨닫고 여러분 돌아오게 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보통 왜 회개를 안 하느냐라고 만약 묻는다고 한다면 저는 단호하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물론 제가 말하는 것만이 정답은 아니겠습니다만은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하라 그러면 기분이 나빠요. 왜 내가 맨날 회개해야 되니? 왜 내가 맨날 잘못했다고 얘기를 해야 되니? 그런단 말이죠. 그러니까 자기의 잘못이 뭔지 모르는 사람은 회개도 못하는 거예요. 또 누가 하도 회개하라 그러면 억지로 뭔가를 하긴 하지만 진정한 회개가 되어지지 않아요. 왜? 자기가 잘못한 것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회개할 마음이 생겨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그리고 항상 주님께서 주시는 이 마음을 통해서 우리가 주께로 돌아와야 된다. 여러분, 그리고 이와 같은 마음을 주실 때는 반드시 우리의 마음에 깊숙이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을 붙들고 돌아오는 믿음의 자녀가 되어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붙들면서 이처럼 여러분 대접의 재앙이 부어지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도전과 또 하나님을 향한 비방은 여기서 끝나지 아니했어요. 하나님께서 5개의 대접을 부으시면서도 여러분 여전히 이들은 회개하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도전하는 모습이 그 뒤에 말씀을 통해서 이어지는데, 그러므로 여러분 이 말씀 꼭 붙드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우리 하나님은 먼저 공의로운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 그러므로 그분의 공의 앞에 설 때 우리가 사랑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덧입혀져야 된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회개라고 하는 중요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이 방법 여러분 꼭 붙드시고 오늘도 회개함으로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